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배진영 기자입니다. 월간조선 5월호가 나왔습니다. 이번 달에도 재미있는 특종, 유익한 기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번 저희 월간조선 5월호에서는 첫 기사로 태영호의 21대 국회 도전기를 실었습니다. 아시겠지만은 북한 주재, 영국 주재죠. 영국 주재 북한 공사를 지내다가 망명한 태영호 씨가 이번에 미래통합당 후보로 서울 강남갑에서 국회의원에 당선됐습니다. 태영호 씨가 당선되니까 북한에서는 또 여러 가지 가짜뉴스를 많이 퍼뜨리고 있는데요. 저희 월간조선 박희석 기자가 40일 동안 선거운동하는 태영호 씨를 갖다 밀착 취재했습니다. 태영호 씨라고 하는 이 북한에서 탈북한 사람의 국회의원 도전기라는 그런 측면을 떠나서 처음으로 정치에 도전하는 사람이 어떻게 선거를 치르나, 어떤 자세로 선거를 치러야 하나, 거기에 대해서 많은 시사점을 주는 그런 기사입니다. 조갑제 전 월간조선 대표께서는 총선으로 열린 좌파 독재의 문이라는 제목으로다가 이번 총선 결과를 분석하는 기사를 쓰셨습니다. 미래통합당이 왜 선거에서 패했는지, 그리고 사상 유례없는 충격을 받은 보수 세력은 앞으로 어디서부터 무엇을 해야 할지, 거기에 대해서 아주 통렬한 비판의 글입니다. 공감하시는 분도 있고 공감하지 않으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선거 결과에 대해서 좌절하고 실망하고 그러기보다는 이런 분석, 무엇이 잘못되었나는 분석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 월간조선은 지난 석 달 동안 김대중 전 대통령의 미국 비자금에 대한 기사를 써왔습니다. 조성호 기자가 석 달 동안 끈질기게 추적하고 있는데요. 이번 달에도 또 썼습니다. 이번 기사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미국에서 1억 1,300만 달러의 비자금이 확인됐다는, 그러니까 조성호 기자가 직접 확인했다기보다는 이 일을 갖다 추적했던 국정원 보고서에 의하면 미국에서 1억 1,300만 달러의 비자금을 확인했다. 그리고 그 비자금 가운데 일부는 힐러리 클린턴의 선거자금으로 들어갔다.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조성호 기자가 언제까지 이 얘기를 계속 쓸 건지 저희도 궁금합니다.
김수경 씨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아마 우리들 병원을 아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서울 청담동에 있는 척추전문 병원인데요. 그 우리들 병원의 이상호 원장이 노무현 전 대통령, 또 문재인 지금 대통령, 이런 친노 친문 인사들하고 굉장히 가깝죠. 그 이상호 원장의 부인이 김수경 씨라고 하는 분입니다. 우리들 리조트라고 하는 회사의 대표인데, 이 김수경 씨는 문재인 대통령의 운명이다라고 하는 책을 감수하기도 했던 아주 노무현, 문재인 이쪽 세력과는 가까운 분입니다. 이 김수경 씨가 자기하고 가까운 지인들하고 같이 친노 친문 인사들에 대해서 이 얘기 저 얘기 했던 녹취록이 있습니다. 그 녹음은 총선을 앞두고 심재철 미래통합당 의원이 공개를 했는데 이상하게 언론에서 별로 주목을 안 했어요. 그래서 저희 조성호 기자가 그 녹취를 다 풀어가지고 거기서 재미있는 얘기들만 뽑아서 정리를 했습니다. 여기에 보면 양정철 씨라든지 탁현민 씨라든지 안희정 씨라든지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친노 친문 세력 내부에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세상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거기에 대한 얘기가 아주 적나라하게 나와 있습니다. 밸류 인베스트 코리아라고 있습니다. 유시민 씨를 비롯해서 정말 역시 친문 인사들이 많이 관여돼 있는, 그리고 친노 친문 인사들이 이 밸류 인베스트 코리아를 위해서 많이 어떤 서로 도움을 주고 강연에도 나가주고 이러면서 띄워줬던 그런 회사인데요. 밸류 인베스트 코리아라는 회사, 신라젠이라고 하는 바이오 벤처 회사를 갖고 이제 뜬 회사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쉽게 얘기하면 일종의 폰지 사기 회사입니다. 그래서 그 회사의 대표인 이철이라고 하는 사람은 유죄를 선고받고 지금 복역 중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저희 최우석 기자가 기사를 썼습니다. 여기에도 보면은 유시민 씨도 등장을 하고 문성근 씨도 등장을 하고, 왜 이런 얘기들이 저희 월간조선 눈에만 보이고 다른 언론들 눈에는 보이지 않는지, 왜 월간조선만 보도를 하고 다른 언론들은 보도하지 않는 건지 기자로서 참 신기합니다. 금년은 5.18 민주화운동, 80년 광주, 그 사건이 있은 지 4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5.18 광주를 어떻게 볼 것이냐에 대해서는 사람마다 시각이 다릅니다만은, 저희 월간조선에서는 그 당시에 한 사건을 갖다가 좀 발굴을 해봤습니다. 그 당시에 보도도 됐었고 아는 분들은 알지만은 많이 잊혀진 사건. 그 당시에 전남도청 지하에는 광주 시내를 갖다 날려버릴 만한 폭발물들이 있었습니다. 인근 화순광산이라든지 이런 데에서 누군가가 그걸 갖다 옮겨놨던, 뭐 시민군이라고 하는 사람들인지 뭐 그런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때 뭔가 혼란 상황 속에서 온갖 폭약과 화기들이 그야말로 주인 없이 떠돌아다녔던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수습대책위원회에서 이걸 한 군데 모아둬야겠다 해가지고 전남도청 지하에 있는 식당에다 다 모아놓고 있었습니다. 그러고 그 당시에 그 가담했던 사람들 중에서 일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이게 폭발해갖고선 광주 시내가 날아가는 그런 일은 없어야겠다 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목숨을 걸고 관리를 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나중에 군하고 접촉을 해가지고 이 폭발물이 불안하다. 이게 터지면은 광주 시내가 날아간다. 뭐 다른 건 몰라도 이것만은 군이 전문가를 보내줘가지고 폭발물을 해체시켰으면 좋겠다. 그래서 군에서는 배승일 씨라고 하는 군무원을 보내가지고 이 폭발물을 해체했습니다. 뭐 광주 사태가 이제 민주화 운동으로 조명을 받으면서 이 일은 잊혀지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지금 광주 사태라고 그랬습니까? 뭐 그렇게 얘기하면 요새 좀 큰일 나는 세상인 것 같긴 합니다만은, 하여튼 그래서 그때 이 폭발물을 갖다 관리하다가 죽은 문용동 씨라고 하는 전도사의 일기, 그리고 이걸 갖다가 해체했던 배승일 씨라고 하는 분의 인터뷰, 그런 걸로다가 1980년 광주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걸 재구성해 봤습니다. 이 코로나 사태, 북한은 코로나가 청정지역이라고 주장을 하는데 북한의 오봉산 화장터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화장터가 여러 개 있습니다만 오봉산 화장터는 북한의 유일한 화장터입니다. 여기에 급성 폐렴 환자들의 시신이 넘쳐 넘쳐 흐르고 있다. 그런 얘기를 갖다가 최우석 기자가 썼습니다. 뭐 기억하실 겁니다. 어떤 여배우의 남편이 백주대낮에 변호사 사무실에 피살된 사건이 있었죠. 그 사건의 전말에 대해서 저희 박지연 기자가 썼습니다.
총선을 앞두고 정부에서 코로나 사태로 피해를 입은 사람들한테 뭐 얼마씩 준다고 굉장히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뭐 저희 회사가 마포 상암동에 있는데요. 고양시청에서 문자가 오더라고요. 4인 가구한테 얼마씩 줄 테니까 오라고. 4인 가구도 아니고 고양시민도 아닌 저한테 왜 그런 문자가 왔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퍼줘도 국가재정이 버틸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저희 정혜영 기자가 기사를 썼습니다. 미래통합당 의원들이 겨우 110석 지키는 참패 속에서 무소속으로 출마했던 홍준표 씨가 참 어렵게 살아남았죠. 그 홍준표 씨가 살아남을 거라는 걸 갖다가 저희 월간조선에 주역을 가지고 인물풀이를 하는 이한호 전 조선일보 문화부장이 이 책 만들기 전에 홍준표 씨는 살아올 가능성이 크다면서 글을 보내왔습니다. 뭐 주역으로 본 풍운아 홍준표의 명운 이렇게 되겠는데, 예, 홍준표 씨가 살아온 걸 보니까 정말 저희 이한호 부장께서 주역을 갖다 제대로 보시는 모양입니다. 궁금하면 한번 보십시오. 저희 월간조선 5월호 지금 말씀드린 거 말고도 재미있는 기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저한테 얘기 들은 거 가지고 월간조선 다 봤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 권씩 꼭 사서 봐주시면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정기 구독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독자 확장 기간 중입니다. 저희한테 정기 구독해 주시면은 저희 월간조선에도 도움이 되고 하여튼 그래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 월간조선TV 이거는 구독해 주신다고 해서 돈 들지 않습니다. 구독 꽉꽉 눌러주시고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뭐 앞으로 한동안 뭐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빙하기가 올 것 같습니다만은 그래도 저희 월간조선은 결코 얼어 죽지 않고 굳건하게 버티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